안녕하세요. 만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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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떼맘이에요. 오늘은 페이퍼 라이크 아이패드 종이질감 필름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시죠? 한번 볼까요? 아이패드의 생명은 아무래도 필름이기 때문에 페이퍼 라이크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과 함께 했어요. 스위스 신소재와 나노 도트 기술을 사용하여 이 점 영 세대보다 더욱 업그레이드되어 새로워진 필름인데요. 독일 종이 질감 필름 아이패드 전용 페이퍼 라이크 이 점 일은 독자적인 기술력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전세계 아티스트, 인플루언서, 유튜버들에게 인정받는 아이패드 전용 종이 질감 필름이고요. 첨단 공법으로 향상된 질감을 느낄 수 있는 나노도트와 종이 질감의 사실적인 구현을 느낄 수 있는데요. 눈의 피로도를 감소시키는 저반사의 무광택 재질이고요. 펜촉의 마모가 최소화되는 마모 방지의 기술력까지 갖추었는데요. 아이패드의 색감을 그대로 재현하는 높은 선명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쓰리 에이치 하드 코팅 처리로 스크래치를 방지해주고 영 점 일이 밀리미터의 두께의 슬림 핏을 자랑하기도 하는데요. 지문 및 얼룩 방지를 하는 지문 방지 기능도 갖춰져 있고요. 종이 느낌을 독점적인 기술로 구현하여 화면이라는 점이 믿기지 않을 정도더라고요. 깔끔한 페이퍼 라이크는 필기감과 그리기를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이상적인 마찰력과 저항으로 미끄럼 없이 쓰기와 그리기에 최적인 필름이니까요. 탁월한 화면의 선명도 덕분에 화면에 보이는 것 그대로 선명도가 유지가 돼요. 슬림핏으로 화질은 더 선명하고 보다 정확하고 정밀한 작업을 가능하게 도와주네요. 장시간 사용에도 작업 피로감을 최소화한 데다가 디지털 편리성은 유지한 페이퍼 라이크 아이패드 종이질감 필름. 더욱 또렷한 가독성을 지녔기 때문에 아이패드를 마치 노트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내구성이 우수하여 아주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은데요. 애플 펜슬의 펜촉 마모가 최소화되어 펜슬 사용에도 이상적이에요. 현재 페이퍼 라이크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 론칭 및 사전 예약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팔월 사일 일요일까지 종이 질감 필름 일만 원 할인, 펜슬 그립 오천 원 할인, 폴리오 번들 이만 오천 원 할인 중이랍니다. 페이퍼 라이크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 아이패드 사용자라면 꼭 사용해야 할 아이템이 분명하네요. 어떠셨나요? 페이퍼 라이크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 결코 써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질감 경험해보세요. 그럼 안녕!